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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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신 없는데.
화이팅!
화이팅!
자신 없어. 좋아.
좋아요. 안대 쓰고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준비해주세요.
귀여워.
매직 뚜껑 따주고.
와, 귀엽다.
귀여워.
잠깐만. 뚜껑 따고.
안대 쓴 거랑 안 쓴 거랑 똑같아.
우시 형이 잡아주고 손 잡아주고.
더?
여기 이거
손 잡아줘요.
준비 시작!
자! 이거는 쉽다.
그니까. 응?
예?
왜 그린단 말이지?
이거 3, 3. 응?
이거 쉬운데.
일단 내가 우시보다 더
어? 아, 잠깐만. 어?
잘 그려.
우시야, 우시야, 좀만 더 생각해봐.
잠깐만. 응? 응, 자. 아, 잠깐만.
예?
응?
아, 근데 나도 내 튤립에다 저렇게 그리는 것 같아.
어? 아, 잠깐만.
아, 아, 그, 아.
아, 더 헷갈리네.
와,
아, 잠깐만.
헷갈려, 헷갈려.
기영이? <laughs> 뭐야, 기영인데?
약간 아니, 모르겠어.
패스, 패스, 패스.
쓰는 거야, 쓰는 거야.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なんか帽子みたいなやつ。
아, 패스. 아그 가나. 이제 패스 없대.
진짜 어렵다, 이거는.
아, 살려줘.
살려달래. 살려달래. 오.
오, 뭐야? 이게 오라고요?
오.
약간 우쿨렐레 같아.
아, 기타, 기타. 기타, 기타.
오, 정답.
<laughs> 다음, 다음.
I'm the big sick. I'm the big sick.
어, 체리, 체리, 체리.
오. 차, 차, 차. 오, 뭐야, 빨라, 빨라. 이모 캠피. 어? 왜 이렇게 두꺼워?
어?
너무 두꺼워.
감지?
깜지?
쫀득이.
쫀득이네, 쫀득이.
젓가락.
오!
오.
아,
료, 빠르시다.
이거는 맞춰야지.
이거는 뭐, 유시가 좋아하는 거.
예?
예?
오.
예?
아,
솜사탕?
아하.
진짜.
예?
꽃.
어, 저 위에 하나 뭐야?
이거 뭐야?
진짜.
뭔가 잘못됐는데, 어디서부터? 아니, 잠깐만요. 쓰면 안 되죠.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잠깐, 이번에 너가 해. 너가 맞춰.
에?
잠깐 쓰고 있었어.
글씨 써 있어, 글씨.
패스, 패스, 패스.
패스가 없어.
안 된대, 안 된대.
두 손밖에 안 돼.
글씨, 글씨.
아,
우시야 화이팅.
화이팅.
몇 발을 생각해, 몇 발.
아, 잠깐만.
사각형, 사각형.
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쓰레기?
<laughs> 정답이래.
이거 뭐지 이거?
정답이네.
내가 좋아하는 거.
모르겠어.
어? 내가 좋아하는 거.
에그타르트, 에그타르트.
아, 이게 제일 어려웠어. 첫 번째.
어. 이거랑 라면. 라면 진짜 어려워.
그 라면을 근데 누가 어떻게 이렇게 그려?
한번 그려봐.
라면. <laughs> 근데 그려보래.
아, 근데 이거 젓가락 너무 두꺼웠어.
진아 그려봐. 진아 한번 라면 그려줘.
아니, 라면 그려줘.
라면?
젓가락이 너무.
라면 그냥 그릇부터 그리고 면 그리고 라면. 이거를
어.
몇 명?
한번 근데 이거 이거랑 안
아니 근데 안 됐으면 몰라.
모르겠어 이거.
됐으면 모르겠어.
아, 그러면 못 맞추겠지.
가리면 아 근데 여기는 료가 그리고 유시에 맞추는 게.
모르겠어. 한 번 더.
아 근데 잘 그렸어, 잘 그렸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